<웃음> <오>. <웃음> 잘하네 <웃음> 못하는 게 없네 아3 5 0까지 간대. <laughs> 잘하한번 congratulations. 오, oh, oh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Time's up. t i oh, 잘했어. 오, oh, 잘한다. <laughs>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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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겨 3 포인트. 있는 오, 잘한다. 어 대단 잘한다. 너무 와. 올라왔네. 잘한다. 너무 잘하네. Congratulation. c 자기야. 벌 끝이야? 다야? <그쵸>. 끝난 거야? <laughs> 어, 마다 어, 미쳤다. 와 어떻게 한 거야? 맞아, 한번 되는 거였구나. 와,